아름다운 인생을 위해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안녕하셨습니까? 최대봉입니다. 집 앞 냇둑을 걷다가 찍은 영상입니다. 하늘이 높아지고 코스모스들이 제법 선선해진 바람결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물쩍 가을이 왔습니다. 수많은 가을들을 맞아왔지만 이렇게 어물쩍 가을이 왔다고 말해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서자로 태어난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함을 호형호부를 못한다고 했지만 우리에게 오늘은 호춘호추를 할 수 없는 날들입니다. 봄이 왔다 가도 봄이라 부르지 못하고 가을이 와도 가을이라 부르지 못하는 기막힌 세월입니다. 그 망할 놈의 코로나 때문에 말입니다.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예순두 번째 이야기는 립스틱 사회학입니다. 박찬욱 감독의 영화 친절한 금자씨에서 왜 눈두덩과 입술만 시뻘겋게 칠해 다니냐는 말에 금자씨 이영애가 말합니다. 친절해 보일까봐. 제목이 그냥 립스틱이면 될 텐데 왜 사회학을 붙였을까요? 좀 있어 보일까봐. 립스틱 이펙트, 립스틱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불경기의 소비 행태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경기가 나빠져 살림살이가 어려워지면 사람들은 고가의 물건들에는 지갑을 열지 않고 립스틱 같이 작고 저렴하지만 자기 만족과 스스로에게 위안을 줄 수 있는 상품들에 돈을 쓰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립스틱 매출이 올라간다는 것은 여성들이 일제히 입술의 무료함을 느낀 것이 아니라 경제의 불황의 골이 어지간히 깊어진다는 얘기라는 것이죠. 요즘 우리나라의 립스틱 매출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내일이면 잊으리, 꼭 잊으리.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 제 친구 전아무개라는 그림쟁이가 술만 취하면 지겹게 부르는 노래입니다만 임주리의 이 노래에서 립스틱은 까짓것 잊어주마, 그래도 난 괜찮아 라는 결의에 찬 자기 위로의 도구입니다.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이 김광석의 노래처럼 연인을 떠나보낸 남자들은 술을 마시고 꺼이꺼이 울며 슬픔을 삭이지만 여자들은 거울 앞에 앉아 비장하게 립스틱으로 입술을 붉게 칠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외출하는 여성들에게 딱 하나의 화장품만 들고, 들고 가라고 한다면 열이면 열 단호하게 립스틱을 선택할 것입니다. 오래전 티비에 방영됐던 원더우먼 시리즈에서 그녀가 활동하기, 출동하기 전에 꼭 잊지 않고 하던 일이 무엇이던가요? 정성스럽게 립스틱을 칠하는 일이었습니다. 출근 시간에 쫓기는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남들의 시선에도 아랑곳 없이 입술을 칠하거나 카페에서 상대방 남성이 잠깐 자리를 뜨기가 무섭게 거울과 립스틱을 꺼내드는 여성들의 모습을 보는 것이 어렵지 않죠. 이렇듯 립스틱은 여성들에게 있어 화장품 그 이상의 사회학적 의미를 지니는 것입니다. 립스틱의 역사는 유혹과 도발의 역사입니다. 왁스와 오일, 색소의 혼합물에 지나지 않지만 화장을 하지 않은 입술은 빛이 없는 램프와 같다라는 말처럼 립스틱을 칠하면 윤기 없던 얼굴도 거짓말처럼 생기를 띠게 되고 립스틱의 마법이 슬쩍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정숙한 입술이 금세 도발적 이미지로 바뀌어 버립니다. 눈에 띄지 않던 평범한 배우였던 마릴린 먼로에게 이론의 여지 없이 역사상 최고의 유학, 유혹과 도발의 이미지를 부여한 것이 이 지하철 환풍구 사진과 빨간 립스틱이었습니다. 오륙십 년대 미국 영화 속에서 남자들의 환상을 자극하는 삼 종 세트, 하이힐과 금발과 립스틱은 그녀가 만들어낸 이미지였습니다. 그녀의 백치미를 빗대 dumb blonde, 멍청한 금발이란 말도 유행했지만 아름다운 여인은 아둔하다는 오해는 사라져야 합니다. 실제 먼로의 아이큐가 백오십을 넘었다고 하니 빨간 립스틱은 그녀의 고도로 계산된 이미지 메이킹이었을 것입니다. 빨간 입술, 그 유혹의 역사는 아득한 원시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먹을 열매를 찾아 숲속을 헤매던 원시인들에게는 붉은 것 이퀄 익은 것, 붉은 것 equals 맛있는 것의 등식이 성립했을 것입니다. 인간의 신체에서 붉은 빛을 지닌 것은 입술뿐입니다. 그래서 입술을 붉게 칠하는 화장의 역사의 흔적은 오천 년 전의 수메르인들에게도 남아 있습니다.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도 개미와 딱정벌레 가루로 만든 화장품으로 입술을 붉게 칠했다고 하고, 십육 세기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는 일본의 가부키 배우처럼 분을 덕지덕지 바른 하얀 얼굴에 꽃잎에 색소에 밀랍을 섞어 만든 연지로 입술을 섬뜩할 정도로 새빨갛게 칠했습니다. 나는 영국과 결혼했다라는 말로도 유명한 그 처녀왕은 말을 하거나 웃을 때마다 허연 분가루가 먼지처럼 자욱하게 날렸다고 하지만 상류사회 부인들 사이에 본격적으로 입술 화장의 유행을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입술 화장의 역사도 깁니다. 애초에 붉은 칠 화장은 잡기를 쫓는 벽사의 의미가 없지 않았지만 천오백 년 전의 고구려 벽, 벽화에도 입술을 붉게 칠한 여인들이 등장하고 조선시대 기생들 사이에서는 이 꽃, 홍화라고도 하죠. 그 추출물이나 도자기에 붉은색을 내는 데 쓰이는 안료인 진사를 입술에 발랐으니 그들은 몰랐겠지만 수은이나 납 중독의 병증으로 시름시름 앓았을지도 모릅니다. 기방을 자주 찾는 남정네들도 납 중독의 증세가 나타났을 것입니다. 립스틱의 삼분의 일은 여자가 먹고 또 삼분의 일은 휴지가 먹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남자가 먹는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지 않습니까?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에서 오늘날의 립스틱의 성분과 가깝게 만들어진 튜브형 용기에 든 제품을 출시했는데 그 이름이 Ne m'oubliez pas, 나를 잊지 마세요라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그 이름만으로도 립스틱의 유혹적 감성을 딱 맞아떨어지게 구현했다 할 것입니다. 천구백십오 년 미국의 한 발명가가 금속성의 원통 속에 막대, 스틱을 넣어 만들었습니다. 립스틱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처음에는 모던 걸들에게 구찌베니라는 일본말로 불리다가 붉다라는 뜻인 루지가 영어식 발음으로는 루지가 되어야 하고 불어 발음으로는 루즈에 가깝지만 오랫동안 그냥 루즈라고 불리어지다가 근래에 들어와 립스틱이라는 이름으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영화 광복절 특사에서 송윤아가 불러 널리 알려진 강애리자의 노래 분홍 립스틱의 노랫말을 한번 봅시다. 그대를 처음 만난 날 남몰래 그려보던 분홍 립스틱, 눈물방울이 그 위를 적시며 분홍의 립스틱을 지워요. 그렇게 립스틱은 눈부시게 사랑이 시작되던 날 수줍게 발라보기도 하고 흘러내리는 이별의 눈물에 속절없이 지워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였습니다.